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박하지를 잡으러 해루질을 왔는데요. 카메라 각도를 잘못 잡아서 바지만 보이고 그림자만 보이고, 그래도 다행히도 박하지를 잡고 또 잡고 덤으로 소라까지 줍다 보니 이만큼 잡았습니다. 그럼 다 함께 보실까요? 해루질은 항상 조심하셔야 하는데 바닥 지형이 좋고 편한 곳은 별로 잡을 것이 없거나 뭐 좀 잡을 게 있는 곳은 항상 날카로운 굴이 많이 붙어있는 돌지형이거나 해조류가 많이 붙어있고 미끄러운 이끼가 있는 암석지형 또는 깊이 빠지는 갯벌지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루질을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에서 미리 체험을 해보시거나 해루질을 많이 해본 사람과 함께 동출을 먼저 해볼 수도 있고, 비교적 사람이 많고 안전한 지형에서 조금씩 익혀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공통적으로는 물이 빠지는 시간을 미리 알고 갈 것, 또 중요한 게 물이 차오르는 시간도 꼭 알아야 합니다.
여기 있네. 와, 따 크다. 와, 따. 이거 뭐야?
야, 너 진짜 찢어지겠다, 야.
와.
야, 조심해라 하지 마.
오, 손 분다, 분다. 아우씨, 분다. 오, 무서워.
정말 잘하네.
와, 이거 그냥 들어봤는데 이렇게 커?
야, 이거 겁나 많아.
와, 이렇게 크다고? 진짜 이거 정확해요. 와, 이렇게 많다고? 산란기라서 그런 게 확실한 것 같아. 와, 여기도 엄청 많다.
원래 중간 사이즈가 딱딱하지도 않고 라면에 넣어 먹기 가장 편한데, 솔직히 큰 것과 중간 것 둘 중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큰 것을 고르는 게 당연하잖아요. 작은 것까지 너무 많이 잡아봤자 무거워서 들고 가기도 힘들고, 들고 가도 해루질하고 나서 손질할 힘도 없고요. 그리고 가끔가다 껍질이 물렁물렁한 개체들이 있는데 그런 건 탈피를 한 지 얼마 안 된 것들이라 속에 살이 없더라고요.
물론 저도 부족하겠지만 제 경험으로는 뻘이거나 돌이 많거나 해루질을 할 만한 곳은 거의 다 걷기가 어렵고 평소 걷는 시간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명심해야 할 것이 물이 차오르는 속도가 걷는 속도보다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 물이 차오르는 것을 보고 나오려고 하지 말고 물이 차오르는 시간을 정확히 알고 미리 나오는 것이 중요한데, 해루질을 하다 보면 시간을 못 보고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이 차오르는 시간을 정확히 알고 미리 알람을 맞춰놓거나 시간을 수시로 확인하면서 해루질을 하고 있어요.
어때요? 입질 와요?
뻔했는데.
너무 큰데? 안 나오는데요? 얘가 놔줘야지 그걸 하던가 말던가 하지. 또 이렇게 커. 또 챙기기 귀찮잖아요. 챙기기 또 귀찮잖아.
셌네, 셌네.
다음 이야기. 낚시를 와서 꽝스멜이 나기 시작하는데 그때 잡힌 쭈꾸미, 그것마저도 놓쳐버리고 쭈꾸미, 갑오징어, 낙지.
정말 귀여운 쭈꾸미네. 어?
과연 쭈꾸미의 운명은?
가자.